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신발 사는 형 신사형입니다. 오늘은 저의 아 작고 아 소중한 구독자분들께서 요청 주셨던 바로 에어조던 관련 콘텐츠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의외로 인기가 없는데 매우 매우 괜찮은 조던 원, 떡상각 제대로 잡고 있는 조던 원, 그리고 입문자분들에게 정말 정말 강추드리는 조던 원. 네, 오늘 소개해드릴 신발은 바로 에어조던 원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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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러드 라인입니다. 네, 일단 에어조던 원은 엔비에이 팔사팔오 시즌에 데뷔한 마이클 조던의 첫 번째 시그니처 슈즈입니다. 호호! 네, 당시 마이클 조던은 아, 신인 계약에서는 파격적인 연간 오십만 달러의 계약금을 받고 나이키와 계약을 했는데요. 바로 요 에어조던 원 모델이 칠십만 달러치가 팔리면서 나이키에게 본전 생각 싹 들어가게끔 만들어준 신발이죠. 아, 당시 엔비에이의 신발 컬러 규정을 어기고 벌금을 내면서 신었던 신발, 뭐 농구의 one and only 마이클 조던의 바로 첫 번째 시그니처 슈즈 등등등등등 뭐 매니아 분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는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 네, 첫 번째 컬러 오지 컬러는 보시는 것처럼 총 아홉 개의 컬러가 발매가 됐고요. 이후에 마이클 조던의 각종 스토리를 담아내는 컬러링은 오늘까지 발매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다들 아시는 뭐 지루한 이야기니까 한번 빠르게 빠르게 싹싹 넘어가고요. 네, 지금부터 조던 원 블러드라인이 매력적인 이유 두 가지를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호! 첫 번째는 바로 조던 원 하이컷 모델이라는 점. 네, 조던 원은 크게 보면 high, low, mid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이컷 모델이 이렇게 발목이 높은 하이컷 모델이 바로 오리지널 모델이고, 로우와 미드는 아, 시대의 니즈에 발맞춰 베리에이션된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 상징성이 있는 originality가 있는 하이컷 모델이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하이컷 모델들도 이렇게 tongue 부분에 보면 이렇게 탭 부분이 나이키 swoosh로 되어 있는 제품과 점프맨이 사용된 제품들이 있는데요. 역시 마찬가지로 오리지널 감성의 swoosh 탭 모델들이 훨씬 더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조던 원 미드 역시 점프맨 탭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 로우 컷은 이전에는 swoosh 탭이 좀 나오다가 이제는 전부 점프맨 모델들만 출시를 하더라고요. 저도 신어보니까 뭔가 아, 나이키 요 swoosh 탭 이게 뭐라고 요게 더 끌리는 느낌이 듭니다. 뭔가 점프맨 탭은 조던 로고 막 이렇게 덕지덕지 바른 막 그런 아재 같은 느낌. 네, 아무튼 사람들이 좋아하고 선호하는 건 오리지널에 가까운 것이니 하이컷 모델 그리고 swoosh 탭이 인기가 좋다더라 라는 정도만 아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블러드라인 모델은 하이컷에 이렇게 tongue 부분의 탭도 나이키 swoosh로 된 모델이라는 점, 바로 그 부분이 첫 번째 매력 포인트입니다.
네, 두 번째로는 컬러링의 상징성을 뽑을 수 있겠습니다. 에어 조던의 전통적인 컬러링들을 보면 시카고 불스의 유니폼 컬러링인 흰, 빨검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베이스로 이루어진 제품들이 많습니다. 요 블러드라인도 흰색 베이스에 요 앞쪽에 이렇게 검정색이 사용되고 빨간색의 라이닝까지 더해진 흰빨검의 근본 컬러링 제품이죠. 그리고 원년도 발매 컬러이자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흰검 컬러링의 조던 원 <laughs> 바로 요 모델이죠. 네, 흔히들 범고래라고 부르시는 요 제품, 어디에나 매치할 수 있는 무난하면서도 매력적인 컬러링의 제품입니다. 요 흰검 컬러링을 기반으로 한 에어조던 원들이 어, 최근에 좀 많이 발매가 됐었는데요. 스타이즈본, 짐 레드, 디파이언트에 이어 이번 블러드라인까지 총 네 개의 제품이 최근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 부분이 아마 이 블러드라인이 크게 주목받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요. 하지만 아, 유일하게 요 블러드라인 컬러만 요 tongue 부분이 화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세 개 컬러링 모두 tongue이 블랙 컬러인 제품이죠. 이 부분은 조던 흰검, 바로 요 범고래 요 모델의 유전자를 그대로 가져와서 굉장히 플러스적인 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저도 예전에는 요 블랙 tongue을 굉장히 선호했었는데요. 이유는 바로 블랙 tongue 제품이 팬츠와 매치했을 때 다리가 조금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그랬거든요. 아무래도 어두운 컬러의 바지를 입다 보니까 블랙 tongue이 있으면 이렇게 요 tongue 부분까지 어, 내 다리는 아니지만 다리처럼 보이게 하는 그런 착시 효과가 발생하죠. 하지만 요즘은 바지 통이 넓어지고 올드 스쿨한 컬러 구성이 인기를 얻으면서 오히려 더 화이트 tongue 제품들이 요즘 신기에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요 화이트 tongue 제품들이 요 tongue 컬러에 맞춰서 이렇게 흰색 끈을 껴주면 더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블러드라인의 매력 포인트 바로 두 번째는 근본 있는 흰빨검 컬러링과 바로 요 화이트 tongue입니다. 자, 이렇게 매력 포인트를 알아봤으니 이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살펴봐야겠죠. 블러드라인은 사실 이름처럼 핏줄에서 모티브를 얻은 게 아닌 바로 에어조던 원 티비 광고에서 모티브를 얻은 컬러링입니다. 바로 요 여분끈이랑 깔창에 써있는 Who said man was not meant to fly
Who said man was not meant to fly?
문구가 바로 조던 원 광고에 나왔던 문구인데요. 당시 티비 씨엠에 나왔던 조던이 빨간 탱크탑에 검정 바지, 뭐 흰색 양말을 신고 있죠. 제 생각에는 그냥 이렇게 <laughs> 흰 빨간 컬러링 다 만들어 놓고 그냥 갖다 붙인 것 같아요. 말은 아주 뭐 그냥 청산유수야 아주 뭐. 네, 아, 해외를 포함한 거의 모든 커뮤니티 사이트들에서 전부 블러드라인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요 핏줄 같은 라이닝을 보고 있으면 아, 별명 참 잘 지은 것 같아요.
아, 소재는 본래 에어조던 원에서 사용하는 민자 가죽 대신에 살짝 약간 매트한 느낌의 쭈구리 가죽이 사용이 됐습니다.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요소 중에 하나예요. 민자 가죽이 살짝 광도 잘 나는 편인데 역시 가죽이 다르다 보니 요 블랙 컬러 요 부분, 요 부분이 오리지널 모델보다 살짝 매트해 보이는 느낌이 있죠. 차분한 느낌은 좀 들지만 역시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요 빨간색의 핏줄, 요 라이닝 부분은 스웨이드 소재, 어, 스웨이드처럼 보이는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뜯어내서 커스텀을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수고스럽긴 하겠지만 깔끔하게 뜯어내는 게 가능하다고 하네요. 아, 개인적으로 저는 순정을 조금 더 선호하는 타입이라 이대로, 아, 이대로 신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쉐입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전형적인 조던원의 실루엣입니다. 아, 다리 두꺼운 남자들에게는 정말 다리 짧아 보이게 하는 요 발 이렇게 높은 디자인. 나도 조던에 반바지 딱 신고 싶지만 절대 그럴 수 없는 신발. <laughs> 하이 컷 뭐 디자인은 뭐 다 그렇겠죠. 특히나 발볼이 좁고 발등도 낮은 그런 쉐입이라서 저 같은 발뚱뚱이들에게는 더욱 쥐약 같은 신발입니다. 저는 평소에 이백팔십 사이즈를 신지만 항상 에어조던 원은 이백팔십오 사이즈를 신어왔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더 편안하게 신어보고자 이백구십 사이즈를 한번 사봤습니다. 조던 원은 또 이렇게 꽉끈, 아, 꽉끈 아니겠습니까? 무조건 한 사이즈 up하세요. 네, 아, 조던 원 블러드라인은 이렇게 보시듯이 기본적으로는 빨간 shoelace가 껴져 있습니다. 여분으로는 이렇게 흰색과 아까 보셨던 검정색 레터링 레이스가 포함이 되어 있네요. 물론 뭐 검정색 기본끈으로 교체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요 흰 끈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요 화이트 tongue과 화이트 신발끈이 딱 이렇게 어, 가운데로 통일하는 어, 요게 요즘의 트렌드에 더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화이트 컬러 끈으로 교체를 해주고 검정 바지, 청바지, 본인의 다리 핏이 슬림하다고 생각하면 반바지
No, God!
까지 무난하게 신으실 수 있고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통이 있는 바지에 요 윗부분을 이렇게 살짝 가리게끔 요런 핏으로 신어주거나, 아, 역시나 통이 약간 있는 바지인데요. 우리 요즘 우리가 이렇게 스트링, 이 밑단을 딱 조일 수 있는 바지들이 많이 나오죠. 예전 조거는 요 아랫부분 밴딩 부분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시보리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 조거들이 인기였는데요. 요즘 트렌드는 이 부분이 그냥 이렇게 스트링, 스트링만 들어간 조거들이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역시 조던 원도 이런 스트링 들어간 팬츠들과 신어주시면 더 예쁘게 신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추천해드리는 의외로 인기가 없는데 매우 매우 괜찮은 조던 원, 이후에 떡상각 재고 있는 조던 원, 입문자분들에게 정말 강추하는 조던 원 블러드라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최근 매물 가격이 한 이십만 원 초반대 정도 하더라고요. 발매 가격이 십구만 원, 이십만 원 정도 했던 걸 감안하면 아, 나쁘지 않은 가격대죠. 이 정도 가격대에 살 수 있는 조던 원 중에서는 가장 만족도가 클 거라고 감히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오늘 이야기도 재밌으셨다면 아, 구독과 아, 좋아요 아, 부탁드려요. 안녕. 오, 야 근데 이쁘지 않냐? 진짜로? 사실은 이, 이 범고래 모델도 좀 괜찮긴 한데 사실은 진짜 내가 좀 진짜 신고 싶어서 산 모델이 요거. 아, 근데 조심해야 돼. 와이프가 요새 유튜브 한다고 내 신발 너무 사재낀다고 지금 장난 아니야. 나 벼르고 있어. 나 지금 중고장터에 다 갖다 내놓는다고. 조심해야 된다. 요거, 요거는 같이 딸려서 산 거긴 한데 뭐냐 뭐냐? 아직, 아직 모르는데 요게.